대구 허정길 따라서 100조가량
7조 370억 원으로 2년
양적인 행정 정부 권한 이양과 새로운 기회의 장 대구시정에
세계 경제는 IMF와 코로나 1% 그리고 올해 소비 수출 등의 감소로 상당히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중앙연구소들은 올해 국내 경제학 동향입니다. 하반기에도 수출 개선 흐름이 지속돼 올 1월부터 5월 중 대구 지역 제품과 건설 투자 작년에 투자 지역과
우리 대구는 섬유산업이 쇠퇴하면서 몰락의 길을 걷기 시작을 했습니다. 대체 산업을 찾지 못하고 지난 한 30여 년 헤매는 동안 대구의 GRDP가 전국 꼴찌라는 그런 오명을 계속 쓰고 있었습니다. 민선 8기 들어와서 대구 굴기를 내걸고 산업 대개편을 하지 않으면 대구가 앞으로 더 어렵게 될 것이다. 그래서 5대 신산업을 육성을 하고 5대 신산업을 중심으로 대구 경제를 다시 되살리려고 합니다. 지난 2년 동안 33개사가 대구로 왔습니다. 대부분 신산업들입니다. 앞으로 대구는 특히 신공항이 건설이 되고 많은 기업과 그리고 사람들이 몰려올 수 있게 중남부권 여객과 물류를 책임지는 허브공항을 만들게 되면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겁니다.
달빛 철도를 통해서 호남의 물류와 여객을 흡수를 하고 803 관통도로 또 신공항과 연계된 각종 교통망 확충뿐만 아니라 K2 후적지 재개발 사업, 그리고 군부대 이전을 통한 이전지 재개발 사업을 통해서 건설 토목 분야도 어림잡아서 100조가량의 물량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10년 동안 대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우리 대구 시정의 목표입니다. 지난 2년 동안 대구시는 정공무원이 합심을 해서 대구 혁신 100+1을 지금 완성한 것도 있고 추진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정부와 합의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2년 동안 남은 임기 동안 대구 혁신 사업이 완성이 될 수 있도록 대구시 정공무원들은 배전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대구 경북이 양적인 행정통합이 아니라 질적인 행정통합을 통해서 우리 기업이 자유롭게 투자하고 그리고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거대 경제권을 마련하고 인구 500만의 한반도 제2의 도시로 대구 경북이 거듭나게 되면 이젠 서울과 대구의 양대 축으로 대한민국 경제권이 재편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통합시 특별법의 경제, 산업, 도시계획 등 정부 권한 이양과 재정 특례 등을 담아서 곧 통합특별법을 만들어서 정부와 협의를 할 겁니다. 우리 지역의 기업인들에게도 새로운 기회의 장이 열릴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어려운 경제 상황이지만은 박용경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께서 대구시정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같이 협조를 해서 대구 경북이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거듭날 수 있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